네, 오늘은 펄스장 치료술의 최근 이제 나온 연구 결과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저희 기관에서도 시술을 몇 분 받으셨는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 질문들을 해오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최근 연구 결과와 함께 좀 내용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근에 나온 논문이고요. 왼쪽에 있는 Pulse Field Ablation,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펄스장 치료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게 이제 cryoballoon ablation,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냉동 풍선 절제술입니다. 그래서 심방세동 치료를 할 때 최근에 나온 펄스장 치료술이 기존에 많이 하고 있는 냉동풍선 절제술, 그런데 여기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이 빠져 있는 이유는 전극도자 절제술에 대한 데이터는 워낙 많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냉동풍선과 비교했을 때 효과나 안전성이 거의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전극도자 절제술을 넣지 않고 냉동풍선 절제술과 이제 두 개를 비교하는 논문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이 나온 것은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이제 의학 쪽에서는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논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요거 그 전에 잠깐 좀 내용을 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심방세동 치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요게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 대부분 많이 하시는 거고요. 요건 이제 워낙 역사도 오래됐고 데이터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장 안에 부정맥 세포가 있으면 거기에 이런 카테타를 가지고 가서 하나하나 이제 열로써 태워서 없애는 겁니다. 그리고 카테터가 이렇게 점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이제 부정맥 세포를 제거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지만 반대로 꼼꼼하게 아주 세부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요것은 냉동풍선 절제술입니다. 냉동풍선 절제술. 보시는 것처럼 하나하나 점을 찍어서 치료해야 되는 영역을 이렇게 하나의 커다란 풍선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얼려서 그 부정맥 세포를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 효과는 전극도자와 냉동풍선 절제술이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이 기구의 특성상 냉동풍선 절제술이 치료 시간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회복 시간이 빠르다 보니까 퇴원도 빠르고 여러 가지 회복 기간이 좀 빠르다, 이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 요 냉동풍선 절제술의 연구 결과가 한 4년 전에 이게 동일한 논문입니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나왔었고요. 그때 결과를 좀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위에 있는 파란색이 냉동풍선 절제술을 통해서 심방세동 치료를 한 분들이고요. 아래쪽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항부정맥제, 약을 먹고 부정맥을 치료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쭉 내려보면 그래프에서 약 3개월 시점, 우리가 이제 시술하고 나서 환자분들께도 설명을 드리는데 3개월 정도는 치료한 그 부위가 아무는 기간, 우리가 보통 회복 기간이라 그러는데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의 치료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요 3개월 이후부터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논문도 이제 3개월 이후에 부정맥이 또 얼마나 많이 생기는지를 보는 것으로 비교를 했고요. 위에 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인데 떨어지는 낙차가 약에 비해서 좀 적습니다. 즉 재발률이 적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거는 약만 갖고 치료한 건데 보시는 것처럼 재발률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떨어지는 낙차가 요 냉동풍선 절제술에 비해서 높습니다. 그래서 냉동풍선 절제술이 약물 치료보다 훨씬 효과가 좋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 첫 번째 보여드리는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 두 번째 보여드리는 냉동풍선 절제술, 이 두 가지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주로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의 단점은 열이나 또는 냉동을 통해서 제거를 하기 때문에 심장 주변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식도라는 게 딱 붙어 있습니다. 또 다른 쪽에는 심장 주변에 신경 조직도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나 이제 얼려서 치료하는 거는 우리가 원하는 요런 심장 조직을 이제 부정맥 조직을 제거하는 것뿐 아니라 요 근처에 붙어 있는 식도나 신경 조직도 같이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CT라든지 여러 가지 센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치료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손상이 가는 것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시술한 이후에 합병증이 발생하는 비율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고, 합병증은 보통 이제 1% 미만으로 아주 드물게 발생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 아예 이런 합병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합병증이 생기는 그 기회조차 차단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펄스장이라는 방식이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원리 자체가 심장에 있는 근육 조직에만 작용을 하도록 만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심장 주변의 식도 조직이라든지 신경 조직에는 요 에너지 자체가 전달이 안 되도록 만들어 놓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카테터가 이렇게 꽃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 모양의 카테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들을 이제 심장 조직에다가 갖다 대고 에너지를 주게 되면 접촉되어 있는 이 심장 조직만 이제 에너지로 이제 손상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주변에 있는 식도 그리고 신경 조직 이런 데는 조직의 특성이 심장 조직과는 다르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근본적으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이런 기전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진 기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를 좀 말씀드리면 이 논문에서는 이제 105명 펄스장 치료를 하신 분과 또 105명, 동일한 105명으로 냉동풍선 절제술을 하신 분을 비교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안전성 면에서 어땠는지 보면 첫 번째 요거는 시술한 이후에 다시 입원을 하는 경우 보았더니 2케이스, 8케이스, 오히려 펄스장 치료술이 조금 작게 나옵니다. 하지만 우측에 보시면 통계적으로는 유의하진 않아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재입원율은 동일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시술한 이후에 이제 항부정맥제를 다시 시작하게 되는 분도 100명 중에서 3명, 여기도 100명 중에 3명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술한 이후에 생길 수 있는 합병증 중에서 뇌졸중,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합병증인데 1명 있었고요. 그 다음에 냉동풍선 절제술에선 2명 있었습니다. 물론 없으면 좋겠지만 한 1% 정도 생겼고, 하지만 냉동풍선 절제술에 비해서보단 좀 적게 발생했습니다. 물론 이제 통계적으로는 유의하지 않았지만 이제 적게 발생을 했고요. 물론 사망한 경우가 한 명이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시술로 인해 사망한 건 아니고 한 11개월 이후에 이제 암 진단을 받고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100명 중에서 이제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을 비교했을 때 이제 펄스장 치료술에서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과 비교하였을 때 합병증의 비율은 거의 유사하였고, 뇌졸중은 좀 적게 발생을 했고, 그 양군에서 심장 주변의 식도 손상이라든지 신경조직 손상과 같은 아주 심각한 합병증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치료 효과를 좀 보겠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게 요게 이제 펄스장 치료술의 결과이고요. 아래쪽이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의 결과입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이 약물 치료, 항부정맥제와 약물 치료와 거의 유사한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3개월이 되는 시점부터 재발률을 보았을 때 펄스장 치료술의 낙차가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의 낙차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 말은 펄스장 치료술의 치료 효과가 냉동풍선 절제술보다 좀 좋다. 근데 이제 이 통계적인 것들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기는 좀 복잡해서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제 펄스장과 냉동풍선 절제술의 재발률 치료 효과는 같다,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간과해야 될 게 이 그래프를 보면 이 두 개 사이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명, 100명, 즉 200명 정도만 가지고 1년 정도만 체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정도가 보여지지만 만약에 이제 환자를 조금 더 이제 늘리거나 한다면 이제 요 차이가 더 벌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그 말은 펄스장 치료술이 기존의 냉동 풍선 절제술보다 이제 치료 효과 면에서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이제 관심이 많고 이제 시술을 받는 분들이 좀 늘어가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왼쪽에 있는 펄스장 치료술, 우측에 있는 냉동풍선 절제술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냉동과 전극도자 절제술 대비 기존의 이제 펄스장 치료술이 이제 재발률도 조금 더 낮출 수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여러 가지 심각한 합병증, 기존의 냉동풍선이나 전극도자 절제술에서도 심각한 합병증의 비율은 1% 미만으로 드물게 발생하지만 그것도 이제 원천적으로 줄일 수 있는 이제 치료술이 이제 PFA가 될 것이다 라고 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데이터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데이터를 모으기 위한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